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헌법재판소 이상민 장관 탄핵하는 현장에 제가 도착했습니다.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. 거기가 어떤 데입니까? 이태원 그 자리가 귀신놀이하는 데입니다. 그건 분명히 가족이 책임져야 할 일을 왜 우리나라 장관이, 내무부 장관, 행안부 장관이 해야 됩니까? 이게 말이 안 되는 처사입니다. 이거는 가족에게, 그러면은 MBC, KBS가 얼마나 홍보했습니까? 이태원 귀신 행사에 대해서. 거기다가 구상권을 청구해야지 왜 이상민 장관을 탄핵한다고 개지랄을 떱니까? 이건 말이 안 되는 처사이고 이거는 불공정한, 공정도 아닙니다. 이거 완전 불공정의 불공정입니다. 여기 와서 이재명이가 좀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쓰레기 같은 더러운 이재명아 좀, 아유 정말 왼수 같은 놈입니다. 왜 욕을 하느냐고? 나보다 2살이 어려서 욕합니다. 어린 것에 욕 좀 먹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태원에 왜 갑니까? 거기 가서 말이 되는 겁니까? 우리가 빤스바람으로 누가 다니라고 그랬어요? 거기서 왜 미끄러졌습니까? 선량하게 죽은 분명히 시민도 있을 겁니다. 그게 다 억울하게 죽은 거. 그렇지만은 빤스바람으로 죽은 걸 어떻게 나라에서 책임집니까? 어? 그럴 바에는 최수근 상병한테 가서 머리 숨기세요. 이건 잘못된 겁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마이크를 주옥선 대표님께.